구독자 10만대는 실버, 100만대는 골드, 그리고 1000만대는 다이아 버튼을 받죠. 하지만 5천만, 심지어 1억 버튼까지 나온 지금 뭔가 유니크하다는 느낌이 덜 듭니다. 그래서인지 어떤 유튜버들은 본인들이 직접 플레이 버튼을 커스텀 제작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자신만의 스타일로 만드는 만큼 세상에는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플레이 버튼이 되죠. 오늘은 유튜버들의 가장 유니크한 플레이 버튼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데이비 504는 이탈리아 출신의 뮤지션으로 주로 베이스 기타를 다루며 음악에 관한 컨텐츠나 유행하는 밈에 대해서 다루기도 하죠. 아이디어가 상당히 기발해서 여러가지 주제로 베이스를 연주하거나 아예 특이한 베이스를 만들기도 합니다. 현재 채널의 구독자는 600만 명이 넘으며 과거 100만 구독자를 달성하며 골드 플레이 버튼을 받았을 때 데이비는 이걸로 자신만의 유니크한 버튼을 만들었는데요. 영상을 보면 골드 플레이 버튼을 자르고 이걸 나무와 붙이며 아예 진짜 베이스 기타로 만들어버렸죠. 플레이 버튼 로고만 보이도록 만들어 진짜 멋진 베이스 기타이자 플레이 버튼을 만들었습니다. 들어보면 소리도 좋은 것 같네요. 콜린 퍼즈는 발명가이자 스턴트맨, 그리고 영화 제작자로도 활동하는 유튜버인데요. 평소에는 여러가지 실험과 발명 컨텐츠를 다루고 있으며 진짜 만드는 걸 보면 놀랍고 기발하다는 생각이 들죠. 유튜브 초창기부터 활동해왔으며 얼마 전에 구독자 1000만 명이 넘어서 곧 다이아 버튼을 받게 되겠지만 콜린은 자신만의 특별한 플레이 버튼을 만든 적이 있는데요. 본인의 워크샵에 있는 금속들과 여러 부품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특이하고 멋진 플레이 버튼을 만들어냈죠. 한쪽은 이렇게 불꽃이 나오는 작은 기둥이 있고 다른 쪽에 달린 건 엔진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본인의 채널을 잘 나타내는 플레이 버튼을 만든 것 같네요. 영국 런던 출신의 바비 화이트는 유명한 보석 디자이너인데요. 실제로 리안나, 비욘세, 그리고 제이지 같은 유명인들에게 직접 보석을 만들어주기도 했죠. 유튜브에서 자주 활동하지는 않아 구독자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10만 명 이상인 만큼 실버 플레이 버튼을 받았었는데요. 하지만 버비는 다이아 버튼이 가지고 싶었고 어차피 다이아 버튼은 진짜 다이아몬드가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차라리 본인이 직접 하나 만들기로 하죠. 자신이 받은 실버 버튼 위에 진짜 다이아몬드를 붙여서 리얼 다이아 버튼을 만들어내는데요. 자신의 직업을 100% 활용해서 만든 버튼인 만큼 아마 세상에서 가장 비싼 플레이 버튼일 것 같네요. 빈스라는 이름의 이 친구는 벨기에 출신의 아티스트로 채널에는 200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 평소에 여러 미술 작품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개인적인 프로젝트에 작업할 때도 있고 심지어 삼성, 마스터카드, 그리고 레드불 같은 유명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을 하기도 했었죠. 어쨌든 이렇게 재능이 넘치기 때문에 당연히 자신이 직접 플레이 버튼을 디자인해 보기도 했는데요. 실버 버튼을 받았을 때는 간단하게 버튼 쪽만 디자인해서 붙였지만 골드 버튼을 받았을 때는 기념으로 훨씬 큰 플레이 버튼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자신의 대표적인 그림들로 페인팅해 디자인했고 워낙 예쁘게 만들어져 박물관에 전시됐다고 하네요.
Get Hands Dirty라는 채널을 운영하는 이 사람은 바로 크리스티아나라는 여성으로 채널에는 그녀가 직접 가구나 제품들을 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구독자 10만 명을 돌파했을 때 유튜브에서 실버 버튼을 보내주기도 전에 그녀는 직접 기념으로 자신만의 버튼을 하나 만들어 보기로 했죠. 그저 그림이나 페인팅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안에 배터리까지 넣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그래도 이렇게 멋진 램프 같은 플레이 버튼이 만들어졌죠. 줄리안 필드는 목공 쪽에서 일하는 크리에이터로 비록 구독자는 적은 편이지만 구독자 1만 명을 달성했을 때 유튜브에서 축하 메시지를 받기도 하며 기념으로 자신이 직접 버튼을 만들어 보기로 했는데요. 목재와 가죽으로 만들었으며 꽤나 스타일 있게 만들었죠. 그리고 색깔 덕분에 브론즈 버튼 같은데 10만 구독자가 실버니까 아마 1만 기념이라 브론즈 색깔로 만든 것 같네요. 쿼터 레더라는 채널은 실제 미국의 가죽 제품 제작 회사로 여기의 제품은 모두 손으로 직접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채널의 구독자가 10만 명을 돌파했을 때 여기서 가죽으로 플레이 버튼을 만들었습니다. 손으로 하나하나 직접 제작했으며 버튼 부분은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실버 버튼보다 훨씬 좋아 보이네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